안녕하세요. 영상사진 맛집입니다. 오늘은 정보를 입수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장만월 사장은 이미 3년 전 삼도천으로 가서 현생에서의 마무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호텔델루나 장만월 사장이 삼도천에 가지 않고 현생에서 아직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여러분도 아실 수 있는 사실입니다. 바로 장만월 사장의 SNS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면 스쳐 지나갈 수 있는데 사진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만월 사장이 이지금TV에 출연을 했습니다. 더불어 출생연도에 대한 정보도 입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9년 10월 이전에 삼도천 장만월 사장이 떠났기에 이지금TV에 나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결정적 증거입니다.
아니, 나는 뭐 인터뷰를 한다 그래서 좀 삼도천을 걸어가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결국 장만월 사장은 삼도천에서 다시 돌아온 겁니다. 또한 예전처럼 부유하지 않음도 이야기합니다.
차는 이제 팔아서 많이 없고 요트도 없고 가진 게 별로 없어요. <laughs> 별로 없어.
또한 구찬성에 대한 애정과 사랑도 여전합니다.
만약에 제가 환생을 한다면 구찬성과 아주 평범하게 평범한 사랑을 하고 싶습니다. <gasps> 오, 세상에.
그리고 또 하나, 구찬성이 이제 장만월 사장에게 반말하는 이유도 서로 연인이 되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일찍 왔네. 늦게 올 줄 알았더니.
너 기다릴까봐 빨리 왔지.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장만월 사장은 호텔 블루문의 이전 호텔델루나 건물을 인수인계하고 삼도천에도 가지 않으며 지금은 예전처럼 부유하지 않지만 지방의 장만월 사장이 운영하는 호텔 델루나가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구찬성은 능력이 있기에 그곳에서 함께 같이 사장과 지배인이 아닌 연인으로 소박하게 운영하지 않을까 추정합니다. 결론은 장만월 사장과 구찬성은 현생에서 해피엔딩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설령 진짜 장만월 사장과 구찬성이 운영하는 호텔이라면 가지 마세요. 장만월 사장님께 혼나고 욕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